카지노에서 건전하게 게임을 즐기는 방법. 도박의 특성상 출입일수가 늘거나 게임을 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다면 조절 게임을 하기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KLAC에서는 고객들이 카지노 게임을 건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하고 있습니다. 직원 여러분도 다음의 내용을 숙지하시어 고객들이 카지노에서 건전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안내 부탁드립니다. 카지노에서 건전하게 게임을 즐기는 방법. 잃은 돈은 기분 전환에 사용하였다고 생각하고 딴 돈은 보너스로 받았다고 생각한다. 게임 한도액을 정하고 정한 액수 내에서만 게임을 한다. 게임 한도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 내에서만 한다. 돈을 잃었든지 땄든지 간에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그 자리를 떠나도록 한다. 게임을 위해 절대 돈을 빌리지 않는다. 게임에서 돈을 잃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 생각하고 그 결과를 받아들인다. 게임이 가족, 친구, 일보다 우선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한다. 잃은 돈을 찾으려고 게임을 하지 않는다. 대부분의 경우 잃은 돈을 찾으려 하다가 더 큰 돈을 잃게 된다. 게임을 통해 개인의 스트레스나 마음의 상처, 신체적 아픔을 해소하려 하지 않는다. 나에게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도록 한다. 작은 실천이 건전한 게임 문화를 만들어갑니다.